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아주 까만 그 어둠이 휩싸여 오는 그러한 상황의 사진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작금의 대한민국의 경제가 그렇고 정치가 그렇습니다. 특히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동지에는 사상 유례 볼 수가 없는 한파가 대한민국에 밀려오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체적인 총체적인 난국, 대한민국의 위기가 다가오고 있는 그러한 사진인데, 그러나 위기는 바로 기회입니다. 자, 저기 아파트 뒤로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어둠에 휩싸인 한국 경제와 부동산 경기, 그러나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저는 희망은 있다고 봅니다. 반드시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와 강남에 있는 김종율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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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느는 투자 전략에 있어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인증 토지 고수의 안목 배우기, 땅 투자에 관련된 그 토지 고수의 안목 배우기 특강이 지금 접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에 그 국가인증 토지고수의 땅 투자 방법, 땅에 대한 안목 배우기 특강을 실시를 하는데, 자, 현재 그 커리큘럼, 그 어떠한 내용으로 강의를 할 것이냐, 현 정부 부동산 정책 및 이천이십삼 년 토지 시장에 대한 전망입니다. 그리고 현재 땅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 소액 자금의 그런 효율적인 투자 방법. 우리가 땅을 투자해서 대박을 노리기 전에 땅을 이해하라는 내용. 땅 투자 고수로 가는 내공 쌓기, 대박을 가져오는 땅 투자 실전 스킬을 강의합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성공과 실패의 그러한 토지 투자로 배우는 땅 투자 전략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강의를 하느냐? 어, 현재 안성용인 부동산 투자 연구소 김영선 박사의 토지연구소에 제가 강의를 합니다.
간단한 강력은 건대 행정대학원 부동산학과 석사를 졸업했고 경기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에서 신도시개발정책으로 박사 학위를 받고 경기대학교 행정대학원 부동산 컨설팅 주임교수를 역임을 하고 한국 엘에이치공사, 경기도지공사 어, 자문위원과 그리고 한국공인중개사협회의 부동산 정책연구소장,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보고 있는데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출제위원을 역임을 해서 이번에 그 나온 특강은, 자, 여기 보시다시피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 책 정가가 삼만 오천 원이 이번에 새로 신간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간 출간 특강 기념으로 해서 정가 삼천, 어, 삼만 오천 원 상당의 일일 특강을 신청을 하시면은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도서를 선물로 드립니다. 김종율 아카데미의 댓글을 보니까 어, 이렇게 막 퍼주면은 남는 게 뭐가 있느냐, 어, 이런 그 댓글도 달아져 있던데, 신간 출판 기념으로 해서 김종율 아카데미와 김영선 박사의 토지투자연구소에서 어, 땅의 출간 기념으로 많으신 분들한테 진짜 저렴하게 이런 경제 한파가 오는 이때에 어, 이런 책까지 그 기념 선물로 드리면서 어, 강의를 수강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땅에 대한 정석, 땅 투자에 대한 이론, 그리고 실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결코 후회되지 않는 그러한 강의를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이 강의는 땅을 이해하고 땅을 보는 안목을 그 키우고 싶은 분, 땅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고수들의 스킬을 배우고 싶은 분, 절대 해서는 안 될 토지 투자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재에 있어서 어, 미리 보기는 투자하기 전에 가야 할 방향을 미리 정하고 땅의 미래가치, 개발 지역 땅 투자를 위한 전략, 임장 활동을 떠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들, 부동산 환경 변화에 따른 급매물을 잡고 고수들의 스킬 가져오기의 하나의 사례로서 맹지 탈출, 맹지를 탈출해서 효율적인 그러한 부동산 투자로 해서 맹지의 가치를 높이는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를 통한 토지 투자 성공 사례를 곁들여서 어, 수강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만큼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강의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강의 안내입니다. 김종율 아카데미에서 수강료는 오만인데 여기에 땅을 거짓말하지 않는다. 도서 제공은 그, 그 도서를 제공하는데 어, 수량에 따라 조기 종류도 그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 자, 육십에서 육십오만 명 수강료 입금순 마감이고, 어, 온라인 반은 별도 선착순 백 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 어디서 오프라인 반, 오프라인 반 현장 강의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어, 저녁 일곱 시에서 열 시까지, 장소는 김종율 아카데미, 아, 강남역 그 일 번 출구로 나오면 어, 불과 몇 걸음 걸으면은 일 분 거리 내에 있는 김종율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입금 계좌는 주식회사 보보스 부동산 연구소가 되겠고, 자, 교재는 강의일 아카데미에서 직접 배부를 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프라인 반하고 온라인 반, 자, 김종율 닷컴에서 음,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강의는 일월 구일 날 신청을 하고 온라인 반은 그 강의한 내용을 편집을 해서 일월 십이일 날에 온라인 반으로 또 진행을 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수강 문의요. 찾아오시는 길입니다. 어디서 오느냐? 바로 강남역 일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고 싶다고 하신다면 김종율 부동산 아카데미 또는 보보스 옥탑방을 치시면은 여기에 관련된 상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암울한 그런 한국 경제의 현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누가 뭐라고 해도 토지 투자 관심을 가져볼 만하죠. 그래서, 어, 신간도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신간도서 출간 기념으로 해서 책까지 드리면서 오만 원에 여러분들을 특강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셔도 좋고, 접수는 김종율 아카데미에서 접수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고, 땅 투자에 대해서, 땅에 대해서 안목을 배우고, 어, 땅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주 쉽게 세 시간짜리 특강을 마련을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신청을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김종율 아카데미와 김영선 부동산 연구소가 공동으로 그 기획을 해서, 어, 강의를 하는 그 특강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 암울한 경제 현실 속에서 아무리 어둠에 휩싸인 한국 경제라고 하지만, 그러나 부동산 경기라고 하지만, 그러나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희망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토지 투자에서 그 희망을 찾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